뇌 전문가들은 기억이 재조작된다고 말합니다. 새로운 사건을 접하면 학습 과정을 통해 원래의 기억을 변형하여 새로운 상태의 재조합으로 기억을 저장한다고 합니다. 어릴 때 겪었던 사건의 형태와 조건이 다른 가족, 특히나 부모님이나 나이가 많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서로 다른 기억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참 많다고 합니다. 시각이나 청각, 촉각 등에 의해서 기억되는 정보들 중에는 시각이 단기 기억으로서의 중요한 역할을 하는 기관입니다. 기억의 재조작은 보고 싶은 것만을 보고 듣고 싶은 것만을 듣는 뇌의 적응작용과 함께 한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미술시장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추구한 미술만평 백십칠 회차 박정수입니다. 미술시장 이야기를 하면서 갑자기 왜 내 이야기를 하냐고요? 예술이 가정이나 사회활동에서 돈에 대한 대체 수단으로 사용되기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외국 같은 경우에는 천구백이십 년대, 삼십 년대부터고 우리나라는 천구백오십 년대가 넘어서부터입니다. 그러다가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에 참 많이 활성화되었었죠. 이천십오 년, 이천십육 년도에도 잠깐 반짝하다가 지금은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다소 소강 상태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예술은 인간의 뇌를 활성화하는 곳에 쓰여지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가 자본주의 사회이고 뇌의 작용이 돈을 버는 데 작용하고 있다는 것은 부인할 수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예술의 창의성을 바탕으로 하면 돈을 벌 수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낯설고 어색한 상황에 대한 판단은 저장된 기억의 조작에 의해 빠르게 적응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기억이 없는 사건이나 상황, 해석할 수 없는 여건, 판단의 조건이 전무한 이미지에 대해서는 전혀 다른 별개의 뇌가 작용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창의성이 발현됩니다. 창의성이란 새롭고 신기한 것을 탄생시키는 힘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예술품이 창의적 활동에 작용을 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노래방에서 노래를 부르면 지적재산권이 발생하여 작사나 작곡했던 사람에게 저작권료가 입금된다고 합니다. 노래방에서의 노래는 저작재산권이 발생하여 저작권자의 수익이 되고 있습니다. 미술작품도 여기에 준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국립이거나 사립이거나 미술품을 구매한 후에 작품을 임대하기도 합니다. 아트뱅크 같은 데서 작품을 매입하여 임대를 한다면은 거기에 대한 일정 부분을 저작권자인 미술인에게 제공되어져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계약서상 작품 구매 시 임대 수익에 대한 권리를 저작권자가 권리를 일부 포기하였다고 할지라도 말입니다. 전시관에서 입장료를 받고 작품을 공개하는 것까지 포함되어져야 한다고 생각을 하지요. 여기서 잠깐요. 올 초에 한국미술협회 이십오 대 이사 선거가 끝났죠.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관심이 없습니다. 시끄럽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전화투표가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였나 봅니다. 조용히 잘 마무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잘 마무리된 다음에는 화랑이나 미술관에서 전시할 때 관람자를 통한 이미지 저작권의 수급 방식이나 이러한 여건들, 미술인들에게 제공되어야 할 여건들 상황이 마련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본론에 들어가겠습니다. 예술품이 매매되어야 하는 이유를 현재 말하고 있습니다. 왜 예술은 매매되어야 하는가? 기억이 없는 것, 새롭고 이상한 것, 새로운 상황, 이런 것들이 창의성이 발현한다고 말씀드렸죠. 창의적인 것이 발생을 하게 되면은 그것을 활용할 수 있는 사회적 빈도가 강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새롭고 신기한 것은 지극히 개인적일 수 있습니다. 지극히 개인적인 것은 지극히 보편적이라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나만의 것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나만의 것이라고 하는 것은 지극히 보편적인 것 중에서 약간 다름의 결과로서 만들어진 개인의 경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개인적인 이야기가 자기만의 특별하거나 특수한 조건이라고 생각하기도 쉽습니다만 추억이나 기억이라는 보통 명사에 적합할 수 있는 것들은요, 남들도 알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이죠. 아주 잘 알고 있는 보편적 상황에 대한 기억일 뿐입니다. 노래를 들을 때 대중가요와 오페라 아니면 클래식, 예술 순차적으로 나눌 수는 없지만 차이점을 이야기한다면요, 대중가요라고 하는 것은 가사가 먼저 들리게 됩니다. 가사에 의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보편적 이야기를 전달받게 되는 것이죠. 클래식 같은 경우에는 가사가 없기 때문에 거기에 어떤 느낌과 상황을 적응할 것인가, 연주자에 의해서 지휘자에 의해서 많이 바뀔 수 있습니다. 그것을 창의성의 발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걸 다시 한번 그림으로 적용을 하면요, 그림을 감상할 때 그림의 모양이 먼저 이해되어야 할까요? 아니면은 그림이 가지고 있는 이면의 창의적 활동이 먼저여야 할까요? 어떻게 바라보아야 하는지 개인적인 성향일 수 있지만, 개인적으로 가사가 곡에 묻어 있거나 곡이 가사에 섞여 들리는 것 그다지 좋아하진 않습니다. 함께 들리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림은 모양이 먼저 보여지지 않는 것을 좋아합니다. 예를 들어서입니다. 보이는 것들을 좋아하면서 모양이 선명하게 보이는 것은 노래를 들을 때 가사가 먼저 들리는 것 같아서 좀 불편하기도 합니다. 지극히 개인적인 시각입니다만 요즘 사회를 뇌업사회라고 이야기합니다. 생각이 팔리고 느낌이 팔리는 시대입니다. 하물며 생각과 느낌과 창의성까지 포함하고 있는 예술품이 매매되지 않는다는 것은 말이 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결론을 이야기합니다. 예술품이 매매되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서 분명합니다. 창의적 활동, 창의적 사회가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누가 이러한 예술 세계를 매매하고 영업하고 활성화시킬 것인가에 대한 부분이 요즘 주변에 분분한 일어나는 상황들입니다. 딜러, 마케터, 갤러리스트의 다양한 활동들, 미술사, 미술시장 수업한다고 뭐 각종 에스엔에스에 많이 뜹니다. 결국은요, 이러한 대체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부분에 있어서 생각과 사상과 창의성을 어떻게 돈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가가 가장 큰 관건인 것 같습니다. 세계에서 제일 비싼 그림이 오천억이 넘고 육천억이 넘습니다. 천억이 넘는 그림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한 천억이 넘는 그림은 비싸지게 된 이유가 있고 마케팅 요건이 있습니다. 거기에 중심에 바로 창의성이라고 하는 뇌업사회가 들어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그 뇌업사회에 대한 창의성을 물질화시킬 것인가, 마케팅할 것인가가 관건입니다. 다음에 계속하겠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좋아요와 구독, 알림 좀 필수입니다. 네, 고맙습니다.